응, 이게 열일곱 살 때야.
난 예전도 이쁘다고 생각해서 사진 보여줬는데 반응 보니까 족같다. Yes or yes.
Yes. Hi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, 시청자님. 아프리카에서 제일 건전한 스물다섯 살 김하콩이라고 합니다. 저 스물다섯 살이에요. 이쁨 받을 때 저를 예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귀여운 척을 하고 있네. 하콩이 가까이서 봐야 돼. <laughs> 떡볶이 먹었니? 떡볶이 먹었어. 응. 근데 떡볶이 먹은 거 어떻게 알았지? 고춧가루 꼈나? 안 꼈는데? 마이크는 빠른 시일 내에 고치도록 하겠습니다. 친하게 지내자. 아니 근데 아니 그니까 편의점에서 내가 맥주 사고 음료 사러 이렇게 왔는데 알바생이 저보고 민증 보여달라고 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아저씨가 옆에서 괜히 내 민증을 같이 보려고 막 이렇게 기웃기웃 거리길래 내 주민등록번호 그 사람한테 보여줘야 될 이유 없으니까 안 보여줬거든. 그랬더니 아저씨가 갑자기 막 어린 년 시절에 막 욕을 하더니 이제 나는 그냥 옆에 있던 친구랑 욕을 하고 그러냐 막 그렇게 한마디씩 하고 있는데 뭐 어린 년 이러면서 오더니 퍽 때린 거야 나를. 아, 슬픈 얘기인데 웃기게 얘기한. 아, 그때는 진짜 너무 화가 났지. 근데 지금은 에이, 술 취한 아저씨 그럴 수도 있지. 거의 난 몸매 좋아. 나 진짜 몸매 좋아. 응.
몸매 얼굴은 딸려도 타격감은 니가 좋아. 유일한 장점.
짜증나. 이게
콩세스 몇 개부터임.
아니 근데 그거 제대로 한 적 한 번도 없는데? 나 미안해. 나는 완전 강아지상이잖아. 난 강아지상이지. 개진상 인정. 콩이는 무슨 상이야 이러면 저 개진상이야. 니은 지읒이 뭐야? 아, 노잼이라고? 원래 재밌으라고 한 거 아니거든?
근데 저게 열아홉 살 땐가?
그동안 즐거웠다. 아, 오늘 제사가 있어서 나도 가볼게.
미친. 아니야, 나 이뻤어. 학교에서 인기 많았었어.
아니야, 지금도 이쁜데 그전에도 안 이뻐.
뭔 소리야, 그거. 응, 이게 열일곱 살 때야.
난 예전도 이쁘다고 생각해서 사진 보여줬는데 반응 보니까 족같다. Yes or yes.
Yes. 예쁘지 않았어, 진짜로?
가슴하자 물소들 끌어모으자.
성격이 막 이렇게, 이렇게 막 모아가지고. 이러고 못 앉아있을 것 같아. 어떻게 이, 이 옷이, 이 옷이 이렇게 여기까지 내려온 그런 옷을 입지? 섹시해? 안 섹시하잖아.
수술은 됐고 그냥 매직으로 골이라도 그려라.
<laughs>
我们一起学猫叫，一起喵喵喵喵喵，在你面前撒个娇，哎呦喵喵喵喵喵，我的心脏。
잠시만, 잠시만.